아, 선입력! 아, 진짜 선입력! 존나 쌓였네. 와, 아니. <laughs> 뭐야, 지형보소? 잘가, 수고염. 아이고, 아무것도 없네. 빠이염. 잘가. 지영이 매튜했다. 뭐야, 왜 지나가죠?
<laughs> 더 해봐, 더 해주면, 더 하면 살려줄 수도 있다고. <laughs> 스탑. <laughs> 너무 재밌어. 아, 꿈판자 구별 못하는 거 너무. 스탑. 진짜 판자인 척 해야지. 진짜 판자인 척 해버리기. <laughs> 난 이게 너무 재밌어. 위에 같은데? <laughs> 또 선물 떨어지네 또. 아니 뭐 잠깐만, 날먹 되나 이거? <laughs> 날먹 너무 좋아요. 입만 벌리고 있으면 알아서 들어와요. 날먹 너무 재밌어요. 3층 돌린다. 그렇지. 날먹 해야지. 앙 날먹. 굳이 그랬어? <laughs> 아, 오늘 날먹 왜 이렇게 잘 돼? 아, 오늘 뭐 늘 그런 건 아니라서 또. <laughs> 왠지 그럴 것 같았어. 왠지 뭔가 선물이 떨어질 것 같았어. 선물 떨어지나? 미친놈. 아이고, 입 벌리고 있으면 알아서 내려와. 개꿀딱이요. 잘 가요. 보고도 떨어지는 거? 자기도 모르게 롤러코스터 타고 있다 생각했나봐. 아, 말이 안 돼! 진짜! <laughs> 말이 안 돼, 진짜로! 나와, 빨리. 와, 내면의 힘이네? 야, 내면의 힘인데 고분이라 한 방이야. 쉣, 쉣. 뭐 한 거야, 뭐 한 거야, 방금 뭐 한 거야. 아, 내다 버린 8,800시간 오졌고. 내다 버렸다, 8,800시간. 사람한테 안길 뻔했다. 미쳤다. 뭐 한 거야? 잠이 덜 깼나? 아우씨. 쓰나? 빨리 써야 돼. 부셨어. 빨리 써야 돼. 위글하지 마, 위글하지 마. 오, 나 위험해. 이제 큰일 났어. 내가 죽겠어, 이제. 써야 돼.
와! 와, 씨. 머리, 아니, 진짜 뚝배기 돌아가는데 나간 거야? 미친. 미친. 그건 하면 안 되는 짓이잖아. 이거 어떻게 25,000.
하나 더 키고.
뭐야? 버그 걸렸다. <laughs> 뭐야 이거? 아씨, 버그. 아씨, 나도 바보다. 왜 정면 쪽으로 와가지고. 아니, 뭔데 방금 저거 움짤로 여러 개였어. 뭐야, 갈고리는 아우지에서 뜨는데 왜 위에 있냐 얘? 뭐야? 어? 뭐야, 버그 아니야? 어, 뭐야? 어, 유튜브 가? 아우지인데? 아우지인데 왜 떠있어 몸이? 뭐야? 어? 뭐야, 아우지에서 구했는데 왜 위에 있어? 아, 맞나 이거? 맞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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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왜 맞아? 몸이 밑에 떨어졌는데. 로비 하나 때린다 내가. 죽어. 어딜 놀려 이씨. 풀리지 않을까 이제? 어, 일로 와, 일로 와. 풀렸어. 조금만 기다렸다 들어. 어머, 이건 아니겠지. <laughs> 어디 가요? 잼굴띠.
아, 너무 놀랬어. 나이스 구출. 칼주 없잖아, 얘. 죽여. 동료라 힐 안 돼, 어차피. 저거 빨리 들어야 돼, 빨리 들어야 돼, 저거. 그건 못 살리지. 그건 못 살리지. 아무리 힐이 빨라도 그건 못 살리지. 후레쉬 대기 탄다. 벽 보고 들면 돼. 들어갔다, 이거. 들어간 거 같아. 걸렸다. 이제 칼주도 빠졌고. 일로와, 일로와. Come on! 됐다, 터졌다. 이거 안 밟을 것 같아. 이거 안에다 깔자. 아우, 씨. 또 주인 몰라보고 주인을 무네, 또. 왜? 충격적이야? 비주얼 충격적이지, 아주. <laughs> 이게 돼? 홀리. 이게 돼? 나 안 나갈 거요. 나 오늘 여기서 게임 끝낼 거요. 아, 깔아야 되는데, 이거. 아씨. 아, 이렇게 안 깔려, 씨. 도와주라, 오지. 와, 말이 안 돼. 이게 통해? 이게 된다고? 미쳤나, 진짜, 이거. 이거 돼? 주렁주렁. 이거 잘 봐야 돼. 나도 밟아, 이거. 오, 쉣, 쉣, 흔들지 마. 쉣. 빨리 와. 친구 다 죽는다. 자살하나? 1번 죽었고, 2번 죽었고, 이게 뭐야, 이게. 개판. 그냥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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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밟어. 넌 한 번도 못 봤잖아, 여기. 밟아, 이거. 그렇지. <laughs> 말이 되나, 이게? 날먹 아니야? 돼, 이게? 개오반디. 일랭에서 이게 된다고? 홀리. <laughs> 그거 풀어서 못 나갈걸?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나왔어. 안 돼. 난 날먹 할 거야.
오, 나갔는데 이건 불굴 같은데. 참 아오지 맛집이여 맛집이여 19 8 좀 보세요. 그림자 버그인데. <laughs> 아, 미친, 뭔 냄새야 도대체 이게. 살리지 마. 나 진짜 샷건 치는데. 어? <laughs> 급했네. 캐빌렛 연아. <laughs> 뭐하세요? 출구 앞에서 주차들. 와, 잔인하다 진짜.
Adanika dingia asapome.
쉣! <laughs> 와, 진짜 인성 진짜. 뭐한, 아, 진짜 키 똑같은 거 개극혐 진짜. 야, 살리지 마. 아, 판다 부술라고 했는데 왜 키가 그게 들어져. 아. 안 돼. 너무 자연스럽게 죽었잖아. 와, 어떻게 벽에 들어갔어. 안 돼. 살인 현장을 목격했다. 안녕, 간다.
취지. 뭐야, 인간이? 다시. 이걸? 아, 나와봐! 아, 클로데 진짜! 네, 다져. 그렇지! <laughs> 톱질하고 싶지? 톱질 말이 없지? 응? 잠깐만. 한번 끌고 와, 일로. 그렇지, 한번 더 돌아. 바로킥! 아! 아니, 도끼가 왜 지금 다 떨어져? 암이 걸린다.
오빤 강남스타일. 강남스타일.